씨티에스 방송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임하시기를 원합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환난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대응책에 관하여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환난을 유익하게 하려면 세상에서는 환난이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한다고 하신 말씀은 누구나 환난에서 제외된 사람이 없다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앞서간 믿음의 사람들도 세상에 사는 동안 여러 가지 환난을 당했음을 분명하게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그러나 환난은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만 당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천국에 가게 되면 그곳에서는 결코 환난을 당하는 일이 없습니다. 둘째로, 환난을 유익하게 하려면 환난을 당할 때에 담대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고 말씀하신 것은 환난 때문에 위축되거나 절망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선진들도 당했으며 사도들도 당했으니 우리도 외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환난 당한 자를 볼 때마다 위로와 격려를 베풀어주고 열심히 기도해 줘야 합니다. 환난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떠나 뒤로 물러가는 자는 있어도 환난을 당하여 하나님께로부터 버림을 받은 사람은 없습니다. 씨티에스 방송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은 환난이 아무리 에워싸고 덤벼들어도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니 담대해야 할 것입니다. 셋째로, 환난을 유익되게 하는 길을 취해야 합니다. 환난 중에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면 환난이 유익이 될 것입니다.
바울은 아시아에서 큰 환난을 당할 때에 혈통이나 가문, 학식과 같은 것이 아무 소용이 없었기에 모든 것을 버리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큰 환난에서 건짐받는 놀라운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환난 중에도 주의 일에 더욱더 힘쓰면 환난이 유익이 될 것입니다. 씨티에스 방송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환난을 당할 때에 자아를 깨뜨리시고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며 시간과 물질을 드리면서 열심히 주의 일에 힘쓰면 오히려 전화유복의 계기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환난 많은 세상에 살지만 말씀에 의지해서 담대히 서서 환난을 더 복되고 유익되게 하는 자가 됨으로써 이기는 자의 반열에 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